건설업계가 다시금 위기론에 휩싸였습니다. 작년 4월 태영건설의 워크아웃 소식이 들려오며 한 차례 시장을 뒤흔들었지만 그 이후 잠잠했던 분위기가 신동아건설의 법정관리 신청으로 다시 흔들리고 있죠. 그런데 이 소식에 업계 관계자들은 의외로 차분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새삼스러울 게 없다고. 사실 지방과 수도권 외곽의 중소건설사들은 이미 3년째 이어진 자금난 속에서 하나둘씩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태영건설 같은 대형사의 워크아웃은 워낙 규모가 커서 세간의 주목을 받았지만 그동안 묻혀있던 중소중견 건설사들의 연쇄 위기는 지속되고 있었던 거죠. 이번 신동아건설 사례는 단지 그중 하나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동아건설 법정관리로 인한 파급력 자체는 제한적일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금융권 위험 노출 규모를 보면 1202억 원 수준으로 이전 태영건설 사태의 10분의 1도 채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신동아건설이 진행 중인 주택건설 사업장들은 대부분 한국주택도시보증공사의 분양 보증을 받고 있어 공사가 중단되더라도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신동아건설뿐만 아니라 비슷한 규모의 중견 건설사들까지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겁니다. 강원중도개발공사의 기업회생 신청 이후 촉발된 레고랜드 사태와 그로 인한 건설 경기 침체 유동성 위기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특히 건설업계의 미수금 문제는 심각합니다. 신동아건설의 경우 공사 대금을 받지 못한 미수금이 2021년 931억 원에서 2023년 2146억 원으로 폭증했죠. 더불어 지방 주요 사업장에서의 대규모 미분양 사태까지 겹치며 부채 비율은 2023년 말 기준 428.75%에 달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수주해 수익을 내기도 어려운 상황에서 전국 미분양 물량은 국토교통부가 위험선으로 설정한 6만 가구를 넘어섰고 이 숫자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형 건설사는 괜찮을까요? 사실 롯데건설, 태영건설 같은 대형사들 역시 본질적으로 안전하지는 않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대출 만기 연장 등으로 부실을 일시적으로 밀어놓았을 뿐 건설 경기가 획기적으로 개선되지 않는 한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들이 목표 가격을 지나치게 높게 잡고 비싼 토지를 매입하며 스스로 위기를 자초했다고 꼬집습니다. 결국 문제는 여전히 건설 경기에 달려 있습니다. 주택가격이 2021년 최고점 수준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건설업계의 위기 상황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은 건설사부터 대형사까지 줄도산과 연쇄 위기의 그림자가 업계를 뒤덮고 있는 지금 건설업계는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다는 한탄을 남기고 있습니다. 과연 이 위기를 넘기기 위해 어떤 해법이 필요할까요?